이제 경기는 오 회 초로 갑니다. 최강 몬스터즈의 공격으로 이어지겠고요.
좀 어디까지 던지?
네, 그럼 사 번. 큰 거 하나 보고 싶다, 이제. 큰 거 하나 보고 싶다, 큰 거.
정의윤 선수의 홈런이 나와야 됩니다. 저는 오늘 경기에 정의윤 선수의 홈런 계속 믿고 싶어요. 사 번 타자이기 때문에 이 정의윤 선수의 이 큰 한 방이 나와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One and two 카운트. 헛스윙 삼진 아웃.
아, 다리가 왜 후들후들 걸리는 거야? 의문이다, 다리.
그냥 선풍기 돌린다.
윤영철 선수가 이 투사이 잡고 나서 이렇게 우타자 몸쪽 하이 패스를 던진다? 더 어려운 거예요. 좌타자의 몸쪽 던지는 거 제가 칭찬했죠? 우타자의 몸쪽 하이 패스볼 던진다? 이거 칭찬.
이제는 오 번 타자 이택근 선수의 승부고요. 멈춰. 멈춰.
오.
송승준 선수 지금 느낌이 났었던 변화구였어요.
아, 그러네요. 네. 굉장히 날카롭죠.
몸쪽에 느린 변화구를 바짝 붙여넣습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그래. 체인지업 좋아.
아, 윤영철이라고 하는 선수가 힘이 조금 더 붙는다면 과연 케이비오 리그 무대에서 어떨지가 기대가 됩니다.
던지고, 던지는 요령이나 배짱이나 여유나 이런 것들은 지금 나무랄 데가 없어요. 이제 스피드만 늘면 돼요.
바깥쪽! 살짝 벗어납니다.
그래. 야. 야, 나이스 볼이다.
아따, 저쪽 더가 시끄럽네. 볼이 완전 빠졌는데.
밀어냅니다. 밀어냅니다. 땅볼 타구 이루수 잡고 이선우가 일 루로 던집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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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투아웃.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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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이.
이제 육 번 타자 서동욱 선수가 타석에 들어오겠습니다. 어, 최강야구에서의 첫 홈런 기록했었던 서동욱 선수. 어떤 공일까요?
아, 걷어냈습니다. 걷어냈습니다. 타구 왼쪽이에요.
들어오나, 들어오나.
아, 들어왔다. 왼쪽 좌익수! 왼쪽 좌익수! 잡을 수 없습니다. 파울입니다.
좋다, 좋다. 공이 좋아.
계속해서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 다시 또 파울.
투수 이후에 지금 서동욱 선수 잡기 힘들죠. 그래서 지금 이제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윤영철 선수 카운트 싸움을 잘 하죠. 거기까지는 뛰어난 투수는 될 수 있지만 진짜 레전드급 선수가 되려면 그럴 때 쉽게 타자를 잡는 법, 이거를 이제 윤영철 선수가 배워가야 돼요.
원앤투에서 바깥쪽에 들어왔습니다. 원앤투에서 바깥쪽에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삼진으로 세 번째 아웃카운트 잡아내면서 삼자 범퇴 이닝을 만드는 투수 윤영철이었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볼이야!
에이. 아, 얘 좀 빨리 내려가라. <laughs> 체인지업이죠.
회전은 이게 아닌데 이게 떨어지네.
이제 오 회 말입니다. 충암고등학교의 공격 일 번 타자 임준하 선수부터 시작됩니다. 이제는 타격이 필요한 임준하. 타격합니다. 타격합니다. 삼루수 백핸드 캐치 서동욱 일 루 일 루에서 삼루수 백핸드 캐치 서동욱 일 루 일 루에서 아, 놓쳤어요.
놓쳤어요, 놓쳤어요.
포구가 완벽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지금 출루가 지금 되어주면서 찬스를 잡습니다, 충암이.
아쉬워하는 서동욱.
이 서동욱 선수가 잡아가지고 이 송구가 좀 잘, 잘못됐어요. 짧았어요.
아,
잡았으면 아웃이지만 이거는 잡기가 어려운 바운드였습니다.
그리고 이 번 타자 이선우.
성훈이 오늘 많이 움직인다.
번트를 댔는데 높게 뜹니다. 어, 지금 송승준 선수의 공에는 충암고등학교 선수들이 번트를 잘 못 대고 있어요.
에이, 에이, 가만히. 아이, 좋다, 좋다, 좋다.
어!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
하루 종일 보냐. 아, 진짜.
동료 야수의 실책 이후에 곧바로 삼진으로 아웃카운트를 늘리는 투수 송승준입니다. 이어지는 타석에는 삼 번 타자 우승원 선수고요.
나이스 볼, 나이스 볼.
가자, 소삼봉.
잘 맞은 타구. 잘 맞은 타구.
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알았다, 알았다.
어?
알았다, 알았다.
어?
좌중간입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떨어뜨렸어요. 뒤로, 좌익수 뒤로. 떨어뜨렸어요. 떨어뜨립니다.
오! 송구 잘못했어요. 오! 송구 잘못했어요.
아, 아, 일 루 주자, 일 루 통과, 삼 루 통과. 그리고 홈으로 일 루 통과, 삼 루 통과. 그리고 홈으로 연결.
빨리 와, 와, 와. 던져, 임마, 던져.
홍구야, 홍구야. 홈으로 연결. 몰고 갑니다. 홈으로 연결. 몰고 갑니다. 던져. 홍구야, 홍구야. 홈으로 연결. 몰고 갑니다. 몰고 갑니다. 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삼 루에서 세이프.
아, 홍구야. 이건 다 완전 분위기가 다 달라져요.
와, 지금 좌익수 정윤 선수 글러브 맞고 떨어진 타구에 자칫 실점까지 연결될 수 있었는데 이걸 중계 플라이로 일단은 막아냈고요. 삼 루에서 주자를 잡아내지 못했습니다만 일단 실점하진 않았습니다.
네. 믿을 수 없는 이런 실책들이 좀 많이 나오는 거, 이건 굉장히 좀 안타깝고요. 주자를 지금 두 명을 다 낸 게 이게 실책성으로 갔기 때문에 이게 아쉬운 거예요. 주자를 내면 안 되는 주자들이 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삼 주 만의 경기, 몬스터즈가 계속해서 찬스를 상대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사 번 타자 김동원이 섰습니다.
캡틴 가야, 캡틴!
우와!
이거 민 거 아니야? 이거 민 거 아니야?
우와! 가드에 맞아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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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잖아.
타임 타임 타임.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먹어.
헤이 헤이 헤이. 스트라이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들어오라고. 왜 왜? 넣었어 넣었어. 스트라이크인데 넣었어.
볼게요.
우투수는 이 팔꿈치를 냈기 때문에.
아,
네.
맞으려고 가드 쪽을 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렇게 되면은 어, 몸에 맞는 공이 아니라 스트라이크 카운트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죠. 이거는 이 고의적으로 이 타자가 이 몸을 맞았다, 이렇게 판단한 그런 조치입니다.
네. 이 구째 스트라이크 됩니다. 이 구째 스트라이크 됩니다. 스트라이크 투. 주장 그리고 고교 삼 학년 득점권 두 명의 주자 스트라이크 투에서 떨어지는 공에 두 명의 주자 스트라이크 투에서 떨어지는 공에 당합니다. 낫아웃 상태 일 루로 던지는데 삼 루 주자 홈으로 와요. 낫아웃 상태 일 루로 던지는데 삼 루 주자 홈으로 와요.
아, 이건 아니죠.
홈으로 들어옵니다.
아, 이건 아니죠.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한 점을 추격합니다.
아유.
결국 이렇게 삼 루 주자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네, 우선적으로 이 충암고등학교 이 점수 내는 방법 임준환 선수 굉장히 칭찬합니다. 왜냐, 이 포수가 정신없이 일 루로만 그냥 송구를 하려고 했기 때문에 이 틈을 놓치지 않고 뛴 임준환 선수를 굉장히 칭찬합니다.
그러네요.
네.
이런 야구가 있습니다.
아, 주루 플레이 정말 좋았습니다.
아, 아쉬운 한 점의 실점입니다.
재열이 재열이. 들여보내 들여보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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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태율아, 한 개만 해주면 돼, 한 개만.
떨어지는 공이고요. 방망이 나갑니다. 스트라이크 투가 됩니다.
좋아 좋아. 홍보 블로킹 좋아.
공 하나의 긴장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헛스윙 삼진아웃! 헛스윙 삼진아웃! 흔들릴 수 있는 이 순간 송삼봉, 송승준이 스스로 그 위기를 막아냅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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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신다.
좋다. 아이고 죽겠네 정말. 아이고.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에이, 가만, 가만.
괜찮아 괜찮아.
스코어 사 대 두 점 차. 아직 그러나 안심할 수 없는 몬스터즈입니다. 육 회 초가 됐습니다. 최강 몬스터즈의 공격으로 진행이 되겠고요.
이용복 감독이 빼지 않은 이유, 이렇게 타이트한 경기가 됐을 때는 또 막아줄 선수가 윤영철입니다.
칠 번 타자 김문호 선수입니다. 날카롭게 돌려요.
결정하셨어요.
날카롭게 돌려요.
결정하셨어요.
페어볼, 레리투 페어볼.
오케이.
투투투투. 대타자 천재 타자가 일 호까지
아, 아. 슬라이딩 슬라이딩.
일 호까지 행선지를 정해요. 일 호로 일 호에서 일 호로 일 호에서 아웃됩니다. 지금의 판단은 천재 타자 잡지 않았습니다.
지금 선 라인 손상으로 이 타구 들어갔죠. 이러고 나서 베이스를 돌 때 약간 좀 잘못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수월하게 이 베이스 터치가 안 됐어요. 거기다가 임준하 선수 아까 주루 플레이 봤죠?
아, 어깨.
어깨 봤죠?
놀랬다.
충암고등학교 전혀 호락호락하지 않은 팀이에요.
야, 오늘 야구 혼자 다 한다, 야.
타석의 이용구 선수입니다. 헛스윙! 헛스윙! 삼진아웃!
아, 분위기가 요상하게 흘러나간다.
지금 이 몬스터즈가 지금 분명히 이긴 거 맞잖아요.
그렇죠.
분위기가 지고 있어요, 지금.
아, 윤영철 선수가 오늘 삼 회 한 점, 사 회 두 점 실점하고는 있습니다만 이닝 지금 계속 안정적으로 끌어나가 주고 있고요. 이제는 류현인 초구부터 타격, 뒤로 가는 파울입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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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케이.
감독 입장에서는 남은 세 명의 투수, 그리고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고요. 이렇게 되면 내일 투수 운영하기가 머리가 너무 복잡해져요.
이거는 지금 생각할 수가 없어요. 네, 우선적으로 지금 막 경기 흐름이 안 좋죠.
네.
선수들의 이 플레이가 굉장히 안 좋죠. 점수는 이 점 차죠. 음.
헛스윙 삼진아웃. 삼진 일곱 개째. 헛스윙 삼진아웃. 삼진 일곱 개째. 고교 좌완 넘버원 투수는 이런 모습입니다.
야! 자신감 있게 해. 어? 그 얼굴이 굳어 있잖아. 자, 한번 저 웃어봐. 스마일. 웃으면서 해. 편안하게. 아저씨들 절절 매잖아. 어, 지금서부터 시작한다 생각하고 찬스 만들자. 알겠지?
네. 이제 경기는 육 회 말로 갑니다. 육 회 말 선두 타자 조현민 선수부터 상대하겠고요. 송승준 투수 지금 투구수가 마흔다섯 개입니다.
네. 송승준 선수가 오늘 투구를 보면 이 회부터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육 회입니다.
그럼요. 프로 시절이었다면 어, 삼십 대의 투수였다면 서른 개, 마흔 개 중반 정도 던지고 다음날 연투에서 어느 정도 던질 수 있겠거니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이 선수들은 이제 회복 능력이 현역 때와는 정말 달라졌을 거거든요.
아, 인정합니다. 정말 이 상황, 이번 이닝이 정말 힘들거든요. 음. 송승준 선수가요.
힘 떨어진 것 같다. 조금만 더 하면 내려가겠다. 수창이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수창이 안 나오나?
나 나가면 끝나는 거야. 바로 언더로 그냥 던져버리지.
정말 멋진 마운드에서의 대결을 보여주고 있는 송승준. 타격했어요. 마운드 맞고 굴절. 타격했어요. 마운드 맞고 굴절. 유격수 잡았어요. 일 루, 일 루에서 타격했어요. 마운드 맞고 굴절. 유격수 잡았어요. 일 루, 일 루에서 세이프네요. 일 루에서 세이프네요. 타격했어요. 마운드 맞고 굴절. 유격수 잡았어요. 일 루, 일 루에서 세이프네요. 류현인의 완벽했던 캐치. 그러나 결과는 세이프였습니다. 보고도 믿을 수 없는 플라이. 최강몬스터즈의 유격수 류현인입니다.
야, 어, 그런 수비하면 안 돼.
아, 진짜 기가 막혔는데.
진짜 잘한다, 현인이.
아, 잘 움직인다, 잘 움직인다.
와, 플레이는 완벽했습니다. 정말 이런 수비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거는 결국 안타예요.
그렇네요.
그러면서 송승준이 위기에 처한 거고요.
아.
네.
화려한 플레이가 있긴 있지만은 이 상황이 최고의 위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충암고등학교가 조금씩 경기를 바꾸고자 합니다.
얘네 일 점 짜내기 하려고 하나 본데?
현재 아주 좋아.
오늘 왜 더 그랬냐면 어, 이용구 포수가 약간 지금 멘탈이 조금 안 좋아요. 던지는데 좀 부담을 느끼는 것 같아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한 발이라도 작게 리드를 잡아놓는 게 내가 도와주는 거라 생각하고.
친다, 친다, 그냥 친다.
송승준 선수 이제 오십 번째 투구를 준비하고 있고요.
야야야. 야야야.
더블. 잡아 당겼습니다. 삼 루수 별로 못 맞고 떨어집니다. 잡고 일 루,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일 루에서는 아웃.
아웃, 오케이, 아웃.
됐다, 됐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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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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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비디오 판, 아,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비디오 판독. 저 아저씨,
아웃이야, 아웃이야.
어, 충암고등 판독 기회가 한번 남아있거든요. 경기 초중반부터 비디오 판독을 이렇게 모두 쓸 정도로 아, 정말 양 팀의 사령탑 감독들이 이 경기 분위기 절대 놓치지 않고자 합니다.
네. 이 마지막 순간에 이 캐치가 좀 안 됐기 때문에 서동 선수를 흘리고 나서 빠르게 송구.
오, 이거 판정 바뀔 수 있어요. 지금 이 장면이 전달이 된다면 판정은 분명 번복될 수 있어요. 판정이 나옵니다. 일 루에서 세이프로 바뀌어요. 두 번째 판독을 완벽하게 성공해낸 충암고등학교. 무사 주자는 이 루와 일 루입니다. 위기에서 팔 번 타자 김민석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아, 오늘 어찌 보면 가장 까다로울 수 있는 타자가 타석에 섰습니다. 일단은 바깥쪽 멀리 보냅니다.
아, 근데 지금 초구부터 지금 스피드가 백삼십이로 약간 좀 떨어지면서 날카로움이 없어요. 날카로움이.
우리 송 선수 힘 떨어졌네.
초구는 볼. 이거 타격 밀어냈어요. 이거 타격 밀어냈어요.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가 됩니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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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멈춤 지시가 내려옵니다.
됐어 됐어 됐어.
무사 주자는 만루. 김민석이 결국은 안타로 루상으로 나갑니다.
이영복 감독이 선택한 거는 소극적인 야구가 아닌 공격적인 야구. 그리고 김민석 선수는 오늘 타석에서 굉장히 좋은 그런 타격을 보여줬습니다.
동점 주자 그 이상입니다. 역전 주자까지 루상으로 나갑니다.
무사만루예요. 무사만루.
타임 타임 타임.
송승준 선수도 많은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승엽 감독도 송승준 선수에게 물어보러 마운드에 왔거든요.
내가 볼 때 무조건 번트가 나올 것 같거든. 투수하고 삼 루 쪽은 승준이가 커버하고 성훈이 앞으로 들어오고 베이스 커버 삼 루 잘 가고 번트 상황 잘 보고 홍구야 자신 있게 주저하면 안 된다.
예. 예.
왔다 싶으면 서드 그냥 과감하게 뿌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집중하자, 집중. 승준 화이팅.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막아라. 화이팅. 예, 이제 마지막입니다. 예.
오늘 경기 야수들의 실책들이 많았지만 지금만큼은 투수를 도와줘야 됩니다.
그럼요. 케이비오 통산 삼백삼십팔 경기 백구 승 팔십오 패 백전노장 송승준. 그 베테랑에게도 녹록치 않은 위기가 찾아오고 말았습니다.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아, 좋다, 좋다.
다시 파울입니다. 연속 두 개 파울 타구 삼 루에 조현민, 이 루에 이충원, 일 루에 김민석이 나가 있습니다.
가장 자신 있는 공을 던져야 됩니다.
그리고 아직 이 승부는 끝나지 않습니다.
아, 이 충암고 선수들도 이 한 번 집중력을 보여주면 최고의 집중력을 보여주는 충암고 선수들입니다. 오늘 정말 칭찬을 많이 해도 될 것 같아요.
충암고등학교 이 찬스를 호락호락하게 끝낼 생각이 없습니다.
바꿔줘야 될 것 같아 이제. 승준이가 다 된 것 같아. 오십팔 개.
이럴 때 정말 이 송승준 선수 마지막 힘까지 내면서 요령 있게 땅볼 유도를 해줘야 돼요.
홍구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맞출 것 같아. 응? 맞출 것 같아. 맞출 것 같다고?
고교 이 학년의 이성현이 마흔세 살의 투수 송승준을 상대합니다. 그리고 타격해요. 어. 세 살의 투수 송승준을 상대합니다. 그리고 타격해요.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그리고 홈에서 홈에서 아웃. 홈에서 아웃.
한 점 못 던졌어요.
어, 못 던졌어요.
아,
홍구야. 아, 지금 상황을 정리해드리면 바운드 된 공을 서동욱 선수가 잡았고 여기서 이용구 선수 일 루를 볼 게 아니라 삼 루로 던졌으면 삼 루도 포스아웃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이 루와 일 루로 가야 되는 주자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오늘 지금 이용구 선수가 지금 정신이 없어요. 상황이 아까도 그렇고 오늘 굉장히 좀 이 포수 쪽에서 흔들림이 많아요.
홍구가 공이 안 떨어진다, 손이.
어, 못 던져, 못 던져.
그러니까.
이게 잡고 던져야 되는데 입스가 있으니까 못 던져.
공 몇 개 놓치냐?
뭐 심리적 불안이죠. 공을 세게 던지면은 공이 빠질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약간 거기에 사로잡혀 있어서 지금 이런 상황이 생기지 않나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투아웃이 아니라 아웃카운트 하나만 올라가면서 계속되는 만루입니다.
너 잘했다, 잘했다. 한 개씩 해, 한 개씩 괜찮아. 자.
조금 안 좋아 보이긴 했었어요. 공을 던지는데 좀 약간 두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계속 유심히 봤어요. 왜냐면 제가 스무 살, 스물한 살 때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그때보다 좀 더 압박감이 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어려운 경기가 되겠다는 생각을 바로 했어요. 그래도 저희는 뛰는 선수기 때문에 이용구 선수한테도 그런 말 했거든요. 안 되면, 안 되면 되게 해야 된다. 그거는 우리의 어떤 숙명이다. 우리는 프로 선수 출신이지 않냐. 네.
제 스스로 깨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거를 극복해 나가야죠.
타격해서요, 이 타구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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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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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타격해서요, 이 타구는 애매한 위치에 떨어집니다.
아,
삼 루 주자 그리고 일 루 주자까지도 홈으로 들어옵니다. 동점 적시타. 충암고등학교가 결국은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임준하의 적시타가 여기서 터집니다. 몬스터즈의 아쉬웠던 수비, 곧바로 동점을 만들어내는 충암고등학교.
수고했다.
네. 아.
오늘 팀의 두 번째 투수로 투구했던 송승준은 여기까지였습니다.